아직도 카드니 지갑이니 들고 다니세요? 제가 페이의 완성을 보여드릴게요. 우선 등록을 해야 카드를 쓰겠죠? 너무 간단해서 금방 끝나니까 잘 보세요. 신용카드, 체크카드, 타행계좌 등등 등록할 수 있는 게 상당히 많죠? 케이비국민카드를 이미 갖고 계시다면 이렇게 스위치만 켜도 카드 등록 끝! 다른 카드를 등록하려면 카드 직접 등록 버튼을 누르세요. 카드를 영역에 맞춰 대기만 해도 알아서 찍어줍니다. 씨브이씨 번호와 카드 비밀번호를 눌러주세요. 이렇게나 쉽게 결제수단 등록, 페이의 완성, 간편하죠? 오, 타행계좌도 등록할 수 있네. 오픈뱅킹이란 말 아세요? 앱 하나로 어느 은행이든 한눈에 조회하고 송금할 수 있는 기능이죠. 제가 페이의 완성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홈화면에서 타행 계좌까지 한눈에 볼 수 있죠. 손쉽게 송금도 가능하고요. 여기 결제 수단으로 사용 중인 계좌 버튼을 누르면 다른 계좌도 등록할 수 있습니다. 본인 확인을 마치셨다면 본인 명의의 모든 계좌들이 표시될 겁니다. 이 중에서 원하는 계좌를 switch on 해주세요. 놀랍게도 이렇게 계좌 등록이 끝! 앱 하나로 국내 모든 가맹점에서 결제할 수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 제가 페이의 완성을 보여드릴게요. 화면을 swipe해서 원하는 카드를 골라 결제해보세요. 신용카드, 체크카드 결제는 기본, 심지어 타행 계좌까지 등록하고 결제할 수 있습니다. 지문으로 간편하게 결제해보세요. 이 상태로 카드 단말기에 갖다 대기만 하면 결제 끝! 큐알, 바코드, 교통카드 결제까지 원하는 방식으로 어디서든 얼마든지 결제. 이 정도면 페이의 완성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당연히 아이폰 결제도 가능하죠. 제가 페이의 완성을 보여드릴게요. 원래는 하단에 결제하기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 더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아이폰에서 앱이나 위젯을 켜고 폰을 좌우로 살짝 흔드세요. 이렇게나 쉽게 아이폰으로도 결제. 페이의 완성은 얼마나 편리한가. 페완얼 KB Pay.